몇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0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
커야 되고 또는 F에다 prime에다 1 집어넣어서 0보다 커야 되고 이때는 이렇게 중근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 서로 잘못되면. 그럼 이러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무조건 요놈은 뭐해? 판별식 0보다?
커야 돼.
0보다 커야 돼. 이건 해줘야 돼. 이 안에서 다른 경우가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 둘, 세 개의 공통범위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왔어요?
네.
이해 갔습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 또 뭐 또 있지? 뭐 또 하나 됐었지? 판판축 기억나냐? 함수값, 판별식 또 하나 뭐 있지? 그네 부르니까 축의 방정식. 축은 몇이야, 축은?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3분의 A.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얘가 몇과 몇 사이에 있어야 돼?
1
마일과 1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a가 3이고 b가 2a니까 집어넣으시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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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의 공통 범위를 다 잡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네.
여기까지 왔습니까?
네.
여러분 last 개념만 설명하고 제가 쉬었다가 시험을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여기까지 하셨죠? 어렵지 않죠?
예.
자, 일단은 마지막 개념 21번입니다. 4차 함수의 몇 차예요?
4차.
그럼 4차에서 아까 내가 이제 이런 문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아까 선생님 4차 개념 알려줬으니까 만약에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이 된다 하면 4차에 대한 내용들이 시험에서는 많이 직접적으로 나오면서 많이 괴롭힐 거야. 4차는 일단 이게 기역에 1이면 뭐 이런 식으로 W자, M자는 여기가 음수일 때 M자 느낌이 만들어질 거고 여기가 양수면 W자 느낌이 만들어질 때 이제 W자일지 그냥 이렇게 2차 함수의 느낌처럼 그렇게 갈지는 이제 보셔야 돼요. 도함수를.
네.
예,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냐면 얘를 미분하는 거야. 일단은 뭐 본능적으로 이 문제는 무조건 미분해야겠지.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4x에 3승 마이너스 12x 맞나요? 그 다음 플러스 몇이에요? 4ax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요놈을 좀 묶어 때리면 어떻게 되냐면 4로 묶어 때리니까 4x로 묶어 때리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3 이게 제곱이지?
네.
그럼 3x 맞아요? 그 다음에 플러스 4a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인정하세요?
플러스 A.
아, 플러스 a죠? 오케이, 오케이. 플러스 a. 오케이. 플러스 a. Thank you. 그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죠? 그럼 이렇게 내놓고 봐봐. 요놈과 요놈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fx가 극값을 갖기 위한 극값을 가져야 돼. 극값을 갖기 위한 극값은 무조건 있잖아. 잘못했어요. 그래서 극대값을 갖기 위한 극대값을 가지려면 그게 극값은 당연히 있는데 병신이 뭐라 하려 했는데 극대값이었어요. 오케이? 그래서 극대값을 갖기 위함이면 얘가 뭐 해야 되겠냐는 거지.
왜 웃냐? <laughs> 왜? 아까도 계속 생각하고 있는 성적 향상을 위한 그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지? 자, 극대값. 야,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얘가 하나 뚫었잖아, 그지?
네.
얘가 이렇게 되면 극대값 가져 안 가져?
안 가져요.
안 갔잖아. 아까 지금 봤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무조건.
어. 아하.
얘가 D가 0보다 커야 되구나. 얘가 D가 0보다 커. 여기가 D가 0보다 크면 돼. 저기 여기서 근이 두 개 나와야 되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등호 나오면 안 됩니다.
예.
여기서 D가 0보다 커야 된다라고 해서 판별식 D가 0보다 그러면 극대값 1번 극대값을 갖기 위하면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된다. 맞아 안 맞아요?
네.
근데 A가 뭐이면 안 돼 또? A가 근데 A가 만약에 A가 0이어 버리잖아요? A가 0이면 얘도 0이고 얘가 0이에요.
네.
맞죠?
네.
A가 0이잖아? A가 0이잖아? A가 0이잖아? 그럼 여기 죽는 거죠. X의 제곱이. 맞아 안 맞아? 그럼 A가 0이면 A가 0이면 어떻게 돼요?
어.
A가 0이어 버리면 안 된다고. 왜 A가 0이면 여기 없어지고 X 하나 빼니까 4x의 제곱하고 어떻게 돼요? X 빼기 3 이렇게 돼버려요. 이 더함수 어떻게 되지? 이거 이해 가나 지금?
튕겨버려요.
이게 튕기고 이렇게 온 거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이때는 안 갔겠지. 그치? 그러니까 A가 0도 안 된다고. 아, 그래서 A가 0이 아니고 어떻게 해야 돼? 여기 라인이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a가 뭐야? 판별식 d가 0보다
작.
자, 이렇게 하면 답이 나올 거라고.
네.
A가 0이 아니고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돼. 아, 커야 된다.
아, 진짜.
커야 된다.
아, 진짜 몰랐어.
맞죠?
네.
그러니까 A가 0이 아니고 판별식 d가 0보다 커. 여기 실근에 두 개가 나와야지만 그 값이 극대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말합니다. 맞지? 여기까지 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밑에 것도, 야, 그러면 fx가 그 값 하나만 가지려면 이거 빼고는 이거의 여사건이면 하나만 갖겠죠? 이거일 때만 그 극대극소가 존재한다고. 근데 이거의 여사건이면 무조건 극값이 존재하잖아. 그러니까 4차에서는 둘 중에 하나라고. 극대극소가 다 존재할 때랑 아니면 극소만 존재하거나 아니면 극대만 존재할 수 있으니까, 아, 그럼 이거 여사건이면 무조건 그거에 반대되는 사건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여기까지 왔습니까 지금?
네.
무슨 말 알겠어요? 시간상 여기까지만 설명을 해서 풀이부터 보겠습니다. 아시죠? 여기까지 고생했습니다. 오케이?
구독과 좋아요. 어딨죠?